안녕하세요. 자, 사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발빠른, 음, 발빠른 포석인가? 상대가 육상했나요, 혹시? 뭐 이렇게 발빠르게도? 십 승 십 패 토탈 이만 판. 뚫어가야 되나? 뚫어도 되고 이어도 되고 있고 넘을래 잡을래. 자, 요거 이제 빠지고 둘 때 들여다보고 한 칸 정도 뛰어서, 자, 뛸 때 날일자 뭔가 흐름 나오죠. 자, 이런 건 이제 악수니까 냠냠 받아먹고, 하변 이제 한 요 정도 자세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이 정도? 어떻게 놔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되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니면 어깨를 짚고 밀면 한 칸 뛰는 것도 있을 것 같네요. 뭔가 자연스러운. 음, 그렇게 막아서. 갑자기 여길 들어옵니까? 왜 들어왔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뭐 받아달라는 얘기 같은데, 자, 안 받고 갑니다. 얘 못 살았으니까. 자, 입구자로 나가주고 쉬어가는 수 있으니까 뭐 도망가라 이거죠. 어떻게 도망갈 거냐 이제 물어보는 거고, 약간 유연한 척하면서 지금 도망을 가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
자, 일단 하나 한 칸 뛰면서, 오우, 아니 왜 이렇게 쿨하게도 통통한데 실리가. 그거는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들여다보고 여기 쌍립 쓰면은 경솔함이죠, 경솔함. 정확하게 수를 안 읽고 두니까. 음, 뭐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악수교환인데 지금 선수를 잡기 위해서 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끊으면 단수를 치고 돌파하는 형태를 갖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어도 됩니다. 이으면 이제 늘겠죠. 그때 여기 나와서 끊어도 백이 좋은 것 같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자, 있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요렇게만 해도 충분히 좋죠. 한 점은 잡혔지만 물론 아까 치고 나가는 게 원래는 더 좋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단면국이 또 나오니까 제가 이제 강약 조절을 좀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단면국이 나와버리면 아쉽잖아. 지금도 어떻게 보면 집으로 보면은 단면국 나왔는데 이런 악수 계속 갖다 놓고 있는 거잖아요. 정확히 수를 안 읽고 두니까 이게 악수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잡힌 거를 구분만 잘해도 손해를 안 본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이게 잡힌 줄도 모르고 지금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는 그 기대로 둔 건데,
두 코 남았습니다.
하다못해 뭐 이 교환으로 인해서 수상전 막으면 뭐가 될까? 감각적인 판단 아닙니까, 그런 게. 이런 실수만 안 해도
하나, 둘,
어찌 보면은 좋겠죠. 집으로 손해 안 볼 수 있으니까. 자, 눈목자 옵니까? 이것도 진짜 제가 약하게 둔 수예요. 이런 수도. 원래 바짝 가도 되는데 물론 바짝 가기 위해서는 제가 이런 진행을 선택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자, 또 다가서 주고 그렇게. 자, 하나 밀어서 응수타진. 치받을래 늘래 늘었군요. 요렇게만 해, 해놓고 이제 상변 또 큰 자리 가는 거죠. 뭐든 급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이 세상 이치 아닙니까? 정말. 제가 삼십칠 년 살았는데 요즘 들어 약간 좀 경험이 이제 생겨서 그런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셋, 넷.
제가. 농담이 아니라 요 근래에 조금 들더라고. 무슨 일을 하든 급하게 하면은 정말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여기 계신 분들이 저보다 이제 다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저보다 당연히 인생 경험이 많으시니까 아시겠지만 저도 요새 그런 걸 좀 느끼거든요. 아, 이게 급하게 한다고 해서 될 게 아니구나. 애늙은이 같은 발언인가? 자, 일단 바둑을 좀 보면 음...
뭐 개가를 해볼 필요가 없겠죠. 바둑이 좋으니까 뭐. 자, 날일자 또 날아갑니다. 뭐 요건 이제 들여다보면서 갈 수도 있는데 비슷합니다. 어차피. 여기서 젖히면 되잖아. 있고. 한 점 두텁죠. 어, 요 자리도 부분적으로는 좋은 자리면은 틀림없지만 음, 일단 하나 젖혀서 요런 데 하나 치중 가는 것도 재밌는 수 같아요. 자, 응수타진. 다음에 여기 가겠다. 피곤해지죠. 음, 여러분 이제 여기 찝었을 때 이으면 이렇게 끊어 먹습니다. 한 점만 먹지 않, 않고 두 점까지 꿀꺽. 자, 요쪽에 지금 집 모양을 만들겠다는 얘기잖아요. 살곰살곰 깎기. 뭐 급하게 뭐 들어갈 필요 없이요. 어, 어디 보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어떻게 놔야 돼? 아, 이런 거나 맞고. 정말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 아, 어떻게 거길 두지 이 생각 하실 것 같은데 반대로 흑이 여기 밀면 기분 나빠요, 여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는 이유는 바둑이 좋으니까. 아이 그래 나는 크게 이득 볼 생각 없어. 약간 이런 생각으로 지금 두는 거잖아요, 제가. 들여다본 이유는 여기 붙이고 끊었을 때를 대비하는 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거 여기 붙이고 끊는 수가 있네. 오. 그래서 상대가 아나 모르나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요렇게 하면은 먹어도 별로 안 크다 그런 뜻이에요. 음, 진짜 뭐 먹어도 뭐 그렇게 큰 사이즈 아니니까. 자, 일단은 상대가 이쪽 붙이고 끊는 수를 계속 안 두고 있는데 저도 그러면은 안 두겠습니다. 근데 여기 그냥 늘어보자. 딱히 둘 데가 없으니까 뭔가 자연스러운 연결고리를 만들겠다 그런 뜻이죠. 이젠 좌상귀가 제일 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붙이는 수, 붙이고 젖히는 게 있으니까 뭐 하나 정도 그냥 받아주고 다 받아주고. 어, 그렇게? 그거는 끼워 이으면 여길 두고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날일자를 간다. 치받고 샥샥샥.
하나,
조금 당하기는 하는데 흑도 당하는 거는 똑같으니까. 어, 근데 이거 두고 이것도 설마 여기 반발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럼 그냥 받아주겠습니다. 음. 자, 뭐 이런 거는 뭐 무시하고 사활이 잡힐 사활은 아니니까 큰 자리 먼저. 여기 밀어놨으니까 잡힐 사활은 아니죠.
하나, 둘, 셋,
자, 젖혀서 치받고 단수 치고 때린 다음에 나가서 아, 거기를 자, 늘어서 나와서 패를 하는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나가주고. 자, 이제는 잔 끝내기 남았습니다. 찌르고 이으면 여기 젖히는 수. 나중에 뒷맛이 없네요. 아, 여기 젖혀 있는 게 선수네. 그럼
하나, 둘, 셋,
빠져서 아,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어버렸습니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악수 교환이죠. 이걸 했다는, 이걸 하고 뛰었다는 거는 그냥 뛰면 이제 끼우는 게 무섭다라는 건데, 이거 뭐 뭘 무서워합니까? 이건 이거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그냥 여기 끊어도 돼요. 이거 이어야 되잖아. 이거나 여기 놔야 되잖아. 두 점 잡아도 되는데, 이거보다는 그러니까 사활이 걱정되니까 지금 이거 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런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걸 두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이거 두고 여기만 이어도 뭐 끼워 이어도 되고요. 여기서 어떡할 거야? 중앙을 끊으면은 이건 뭐 백이 그냥 망한 길이, 망한 결과죠.
그리고 뭐 여기서 이거 둔다? 이거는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clears throat> 이런 거 끼우는 게 두려운 거는 솔직히 말해서 애들이 느끼는 감정이고, 그 방과 후 애들 있잖아요. 방과 후 특기적성 교육으로 이제 이제 막 갓 바둑 시작한 입문반 애들이 걱정하는 게 이런 거잖아. 그 꼬맹이들이야 이제 바둑을 이제 이제 배우니까 한 칸 무섭잖아요. 막 끼우는 거 있을까 봐. 저, 저부터 옛날에 그랬는데. 근데 어느 정도 기력에 올라오면 한 칸은 전혀 끊기지 않는다는 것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몰랐던 거죠. 악수입니다. 악수. 그러니까 백이 이거만 갖다 놔도 지금 흑이 이거 교환해 준 거예요. 이거, 이거 교환. 백은 지금 안 두지만 어쨌든 선수 교환이라고 보면은 흑돌 여기 간 거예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거 두고 여기 두니까 이은 다음에 백이 딴 데 놨어. 근데 이거 찔러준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바둑이야 이게? 이건 바둑이 아니잖아요. 이게 어떻게 바둑이지? 음, 일반인 바둑 모르는 사람들도 여기는 안 둘 겁니다. 더 넓은 자리를 가겠지. 음, 이런 거는 뭐 너무 악수나 악수니까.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요 한 점을 이렇게 깔끔하게 주는 거는 좀 좋은 선택 같진 않습니다. 여기 둔 의미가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음, 붙이는 건 잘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제가 이거 돌파했으면 더 아마 강력한 수단일 텐데 그냥, 그냥 왠지 저는 그냥 이거 하나 때림 당하는 게 싫어서, 그리고 굳이 그렇게 둘 만한 형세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도 충분하잖아. 만약에 여기 나와 끊는 수가 없었다 그러면 당연히 저도 이거 돌파했겠죠. 이거 당연히 뚫어갔겠죠. 근데 지금 여기 돌파하는 게 있으니까 요 한 점을 이어놓고 그리고 나서 뚫어도 바둑은 좋다. 그런 판단이 섰기 때문에 이렇게 둔 겁니다. 그래프가 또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지금. 요것도 이상한 수. 정확한 수읽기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둔 거고 손에 그냥 본 거죠. 얘도 역시 이돌하고 마찬가지인 분위기죠. 그냥 막연하게 어 이게 뭔가 내 돌이 좀 걸려있어. 근데 정확하게 사활을 볼 생각은 안 하고 일단은 뭔가 돌을 더 갖다 놔보자. 그러면 뭐 어떻게 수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라는 그 감각에 의존한 판단 아닙니까? 이런 게. 자, 죄다 손해수예요. 여기 여기 다 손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침착함을 유지하는 거 보세요. 보통 이런 악수, 이런 악수 교환을 했으면 내가 불리한 정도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갑자기 침착해졌어. 이거는 수읽기도 안 됐어. 그리고 형세도 못 봐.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바둑을 취미로 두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내가 기력을 향상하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시다면 진지하게 받아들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근데 나는 뭐 취미로 둔다. 그럼 전혀 상관없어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취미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력 향상을 위해서 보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댓글 같은 거 달리는 것만 봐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취미라 그래도 내가 실력이 늘면 좋잖아. 실력이 느는데 나쁜 사람 있습니까? 기, 난 실력이 늘기 싫어. 막 기분 나빠. 이런 사람 없잖아요, 솔직히. 저는 그래요. 근데 나는 여기서 더 늘면 안 되거든. 왜냐하면 상대들이 지금도 죽을 못 쓰는데 제가 여기서 실력이 더 늘어버린다. 그럼 이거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실력 느는 거는 좋아하지가 않아요. 그냥 지금이 딱 좋아. 너무 재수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눌러주신 분들은 안 누르셔도 되고. 지금 뭐 보면은 이후 진행은 볼 게 없습니다. 그냥 계속 당하다가 끝난 바둑이라서. 그러니까 초반에 이 상대는 그냥 초반에 다 보여줬어요. 이 하변 쪽에서. 바둑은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대표적인 뭔가를 다 보여준 게 이 초반 우하기 하변. 지금 여러분 집 차이 안 보이실 거 아니에요. 사십 집 차이 납니다. 사십일 집 차이. <coughs> 뭐 집 차이가 중요한 건 아니고 부분 부분에 대해서 안 좋은 수 이런 거를 좀 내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